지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운전 연습을 하기 위해 자세를 세팅하고 있고요. 많이 떨리나 봐요.
아, 왜 저 경찰 있냐고!
아니야, 그냥 저기 관리하는.
나 그냥 가면 돼?
그러겠지. 뭐 멈추라 그러면 멈추는 거고. 뒤에 잘 보이지?
어.
사이드 미러 잘 보이고 자세 안 불편하고.
핸들이 왜 이래?
내가 돌려놓은 거지. 이렇게 돌아가는 거니까 다시 이렇게 해서 나가면 돼.
네?
응?
네?
에?
이게 브레이크 맞잖아. 브레이크 악셀.
어, 어, 왼쪽이 브레이크, 오른쪽이 악셀.
일단 이거 사이드 브레이크 풀다?
어, 브레이크 밟고 사이드 당겼다가 꾹 눌렀어?
응, 알아. 된 거지?
응. 드라이브에 넣고
아, 어떡해!
출발할 때 차 오는 거 잘 보고 가야 돼.
간다.
응.
아, 이거 좀 치워봐, 손 좀.
아니, 뭐 아무 영향이 없어.
아, 이거 기어가 하는데.
기어 이거 수동이 아니기 때문에. 왜? 응. 자, 아니지. 별로 그렇게까지 돌리면 안 되겠죠? 뒤에 차가 오는 걸 보고.
차 안 오잖아. 어, 깜빡이. 빨리 가.
여기 이제 다 연습하러 오신 분들 이게 빗감 끼고 다니는 게 일상입니다.
간다, 간다.
거봐, 너무 틀었지? 일단 이 내비대로 가는 거야. 저기서 오, 어, 너무 엑셀 빨리 밟지 말고 오른쪽 깜빡이 켜고. 너무 일로 붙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 이렇게 오른쪽으로 그냥 쭉. 저 앞차 따라가면 되겠는데, 앞차도 내가 봤을 때. 오, 이런 식으로 아무 차가 없습니다.
아, 브레이크 왜 밟아?
우리도 빗감을 딱 켜고, 아, 빗감 안 켤게요. 깜빡이가 켜야 되니까. 저 일 차선으로 붙어볼게요. 아니다, 이 차선까지. 이 차선까지.
방면 좌회전입니다.
승질 내지 마세요. 배우면서. 가르쳐주는 사, 가르쳐주는, 가르쳐주는 사람도 승질 안 내는데.
아, 똑바로 얘기해.
저기 일 차선 가서 세우세요.
일 차선이야?
일 차선 가세요.
좌회전입니다.
아, 이 차선이라고. 이 차선이다.
아까 차선이 없었다가 생겼잖아요. 시킨 대로 하세요. 승질 내지 말고.
아, 나 저 차 타고 싶다. 저 차는 조금해서 편한데.
레이? 똑같음, 똑같아요. 큰 차이 없어요.
아, 악수 한번 하고 가야 되나? 어, 저 사람 턱이 나온 게 나랑 똑같아.
아까
<laughs> 어떡해.
여기도 <laughs> 운전 연습 중.
화이팅.
이분은 빗감을 아예 켜고 다니시네.
저게 더 불안해.
근데 그러면 양쪽 어디로 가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깜빡이가 안 보이잖아. 그러니까.
근데 이 여기서는 이제 맥히는 거지. 근데 진짜 차가 없고 좋네, 운전 연습하기가. 음. 잘 해봐. 천천히 하면 돼.
신호는 볼 줄 아네요.
<laughs> 아, 미치겠다. 아, 나 아까까지 나는 진짜로 오늘 그냥 아, 원석이 집에 데일러 줘야겠다.
운전 연습 하고 싶다며.
데일러 가야겠다. 처음부터. <laughs> 혼자 타고 생각했거든? 와, 나 죽겠네.
아니야, 이게 오랜만에 하면 진짜 떨려. 이게 근데 좀 하다 보면 금방 또 적응이 되니까. 뒤에 차도 없고 앞에 차도 없고 뭐 긴 트럭?
뒤에 차 있잖아, 두 대. 응.
아, 여기 안 와. 직진 차선에 있잖아.
빨리 가라 그래.
속도가 있는데 어떻게 빨리 가라 그럴까?
왜 이렇게 신호가 길어?
그러게, 차도 없는데.
와, 진짜 빠르다.
빨리 가려면.
<laughs> 그렇긴 한데. 왜 이렇게 길어, 신호가? 가?
어, 좌회전 켜졌으니까 저게 중앙선이거든, 점선이. 저거 따라서 쑥쑥쑥 쑥쑥쑥. 어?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여기서 브레이크 브레이크.
어떻게?
여기로 붙여봐 일단. 아, 여기 영화 촬영하나 보다. 빗감을 켜고 유턴을 돌려야 될 것 같아. 유턴을 돌려. 옆에 차 안 오는지 보고.
돌려? 지금 돌려?
어, 돌려 돌려. 촬영 중인가 봐. 조심하면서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여기 완전 공짜네, 공짜.
도대체 뭐가 꼼짝? 손 시려.
손 시렵다고?
응.
이렇게 더운데? 난 또, 오, 손 시려. <laughs> 긴장해서 심장이 안 뛰나 봐.
어,
놀라지 마세요. 그냥 파란불이 된 거예요.
어떻게 저 아저씨 치면 어떡해. 자전거 타는 아저씨 왼쪽에.
아저씨가 어딨어? 왼쪽에?
응.
왼쪽에 아저씨가 어딨어?
어, 나 아저씨 자전거 타고 가.
왼쪽은 반대 차선인데요?
네.
반대 차선 아저씨를 치면 그게 이상한 거예요. 신호가 없네, 여기는. 그냥 내가 가고 싶은 대로 가는 거야. 다 운전 연습하나 봐. 여보가 제일 빨라. 여보가 제일 빨라.
새로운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근데 여기는 길이 너무 안 보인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그러니까 안내 종료해야겠다. 길이 안 보인다고?
어.
너무 잘 보여요. <laughs>
차, 차선이 안 보이잖아.
차선이 너무 잘 보여요. 그냥 쭉 직진해봐. 됐어, 가보자. 저 트럭 앞으로 해가지고
어, 제가 가면 가야겠다.
이거 빗감은 꺼져 있는 거예요? 깜빡이 켜놓은 거예요? 소감 한마디.
간다?
어.
차선이 안 보이잖아.
여기는 안 그려놨으니까.
왜 안 그려놔?
차도 없잖아. 그 눈 올 때는 뭐 차선이 보였어?
내가 안 보이잖아. 내가 안 보이니까.
눈을 떠.
겁을 너무 먹었어 지금. 몸에 힘을 좀 풀고 해. 그래. 심호흡하고.
이거는 게임이야.
게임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지금 목숨이 두 개가 달려있어요.
카트라이더.
여기서 딱 정지선에 맞게 멈춰보세요. 부드럽게. 부드럽게 멈춰봐. 오케이.
이 정도면 괜찮죠?
칠 점. 떨려?
떨리지 당연히.
소감.
죽을 것 같아. <laughs> 아, 화장실 가고 싶어.
여기 뭐 어디 주차장도 그러면 안 돼요.
이걸 잘 못 보겠어, 사이드 미러를. 이게 없는 것 같아서 그래.
그러면, 그러면 죽어요.
아닌가? 핑계지?
<laughs> 네, 핑계예요. 면허 있는 사람이 그런 말 하면 면허 뺏겨요. 거울을 볼 여유가 없잖아. 그냥 그렇게 하게?
이게 낫지. 이게 낫지 않아?
어, 뭐, 자, 시야 안 가려? 내가 이 미단시티인 척 하면서 큰 도로로 나가가지고 카페 가는 건 어때?
뒤진다 진짜. 나 그냥 멈출 거야.
그러면 바로 뉴, 뉴스 나오는 거야, 여보. 차가워? 음, 좋았어. 이렇게 여유롭네. 여보 카페까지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못해. 나 지금 허벅지가 너무 아파서 못하겠어.
일 차선으로 가. 허벅지가 왜 아파? 오른쪽 허벅지만 아파?
쭉 간다?
어. 오른쪽?
뒤에 차 있어서.
어. 쭉 가면 이제 큰 길로 나가는 거야.
하지 말라고.
아니 진짜로 가다가 좌회전 해야 돼.
아!
<laughs> 어, 이따가 아직 아니야.
좌회전 한다 그럼? 아, 진짜로 그거 하지 마.
아니 그러니까 진짜로.
장난이 아니에요. 그거는 목숨 내놓는 거야. 아니, 그니까 큰 도로 안 가는 거지?
여, 어, 안 가. <laughs>
쟤는 왜 선을 두 개 밟고 가?
아니 운전 연습병인가 보지. 여기서 좌회전 깜빡이 켜. 아, 저 뭐?
좌회전해?
아, 어디로 가? 차선은 지키세요.
어떻게 가?
좌회전, 좌회전. 여기 말고 저 앞에서.
아,
여기 좌회전이 안 되잖아. 아, 연지가 밥 맛있는 거 사줘야겠다.
여긴 처음 가는 길인데?
아니, 아까 여기 반대로 갔었어. 이렇게 돈 적이 있는데 이번엔 반대로 도는 거야. 아, 큰 길 안 나가. <laughs> 걱정하지 말어.
그런 말 왜 해가지고 무섭게 해.
큰 길 안 나갈게.
차선은 그냥 마음대로 타는 거예요, 이거는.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앞뒤로 쌍으로 날리네, 그냥.
난 저 사람 차 타고 따라간 거야.
저 사람은 안쪽으로 물었고 여보 바깥쪽으로 물었어. 하나 내려가. 추월, 추월해버려!
아, 해?
마음대로 해.
<laughs> 일단 운전 <laughs> 연수는 끝났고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삼십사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아, 지금 오른쪽 허벅지랑 왼쪽 발가락이 너무 아파.
왼쪽은 왜?
힘줘서 발가락 이렇게 꼭 하고 힘주고 있어서 <laughs> 너무 무섭잖아.
그렇지, 그럴 수 있지.
그래도 꽤 주차는 괜찮지 않았어?
어? 뭐 나름.
주차는 괜찮지?
어, 후방 카메라만 보고 하는 게 난 좀 그렇긴 한데.
차선, 차선 바꾸는 거 말고는. 차선을 급하게 바꾸는 거가 문제지.
차선도, 아, 차선도 괜찮아. 아, 운전은 괜찮았어.
그래?
너무 긴장을 해서 그렇지. 운전 자체는 잘했어.
다음 주에 또 올 것 같은.
매주 이제 연지의 도전기. 그리고 이제
그래서 너무 지금 힘들어서 네 시 반 됐는데 저녁 먹으러 갑니다.
근데 가는데 한 사십 분이라 송도의 트리플스트리트 갔다가 옆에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 갔다가 코스트코 갔다가 집에 돌아가는 일정입니다.
항상 바이바이.
꽈리고추 튀김도 먹어?
아니?
없어?
먹을 거야?
아니, 먹어보게. 네?
입 벌려. 먹지 마. 야, 오, 맛있어. 목마르니까 국물. 젓가락 가지고 찔르려고?
찍는 거야?
<laughs>
안 빠져.
윙크한 거야?
<laughs>
<laughs> 에에.
삼 초.
삼 주 지났는데? <laughs> 그럴 줄 알았다.
그거 뭐지?
뭐?
개 쇼핑 with me.
<laughs> 맵다?
<laughs> 개쇼 with me. 왠지 키만한 포뮬러도 있네.
어디?
여기. <laughs> 진짜 별게 다 있네. 롱 걸린 건 아닙니다.